뉴스를 보았더니 우체통에 폐의약품을 편지처럼 봉투에 담아 폐의약품이라고 적어서 넣으면 수거해서 버릴 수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약을 그냥 일반 쓰레기나 하수구 변기통에 버린다면 토양 오염과 수질 오염이 되어 생태계를 교란시킨다고 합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보건소도 지자체도 멀리 떨어져 있어 고민을 많이 했다는 평생 친구. 약국도 전에는 받는 곳이 많았는데 지금은 폐의약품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쓸쓸하게 서 있었던 우체통도 이제 다시 쓸쓸해지지 않게 우체국에 있는 폐의약품 봉투에 담아 밀봉하여 우체통에 넣으시면 된다 합니다. 폐의약품 봉투가 없다면 집에 있는 봉투에 폐의약품이라고 적고 밀봉하여 넣어주셔도 된다고 하더군요. 코로나로 인해 약을 많이 사게 된 경우들이 있지요. 한번 확인해보면 날짜가 지나 있어 먹을 수 없는 약들과 처방받고 괜찮아져서 먹지 않고 남겨져 있던 약들 어디에 버려야 할지 몰라 변기에 또는 하수구에 버리신 적 있으시지요? 물론 우체통에 모든 약을 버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체통의 봉투에 밀봉해서 버릴 수 있는 약은 알약, 캡슐약, 가루약만 된다고 합니다. 물약과 연고, 특수용기에 들어있는 약들은 보건소나 지자체의 약품 회수함에 가져다 넣어야 한다고 하니 어찌 보면 번거롭기도 하답니다. 그래도 회수해갈 곳이 하나 더 생겨 좋다 하는 평생 친구. 그래서 폐의약품에 대해 한 번 더 알아보았습니다. 잘 버리는 것만큼 중요한 폐의약품 줄이는 방법이 있다 합니다. 폐의약품 잘 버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적게 버릴 수 있게 필요한 만큼 구입하고 변질되지 않게 제대로 보관하는 습관도 필요합니다. 용기에 담긴 약은 개봉 후 1년 이내 사용하고 조제약은 2개월 이내 사용해야 합니다. 가루약과 시럽약은 평균 1개월 이내에 사용해야 하며 연고류 경우 개봉 후 뚜껑을 꼭 닫아서 6개월 내 사용해야 합니다. 만약 연고를 조제용 통에 덜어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30일 이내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알게 되니 조제약과 연고 사용할 수 있는 기한도 알 수 있어 좋았습니다. 그리고 약도 이렇게 버려야 한다 합니다. 약도 끼리끼리 약 종류별 처리 방법. 물약 시럽 남은 액체를 용기 한 곳에 모아서 새지 않게 뚜껑을 꽉 잠근 후 배출. 알약 포장된 비닐을 제거한 다음 한 곳에 모아서 담아 배출. 캡슐약 캡슐은 버리고 안에 든 가루만 한 곳에 모아서 담아 배출. 가루약 포장지 상태 그대로 배출. 기타 연고, 천식 흡입제, 스프레이 등 특수 용기에 담긴 약들은 그대로 배출. 시럽약과 연고, 천식 흡입제, 스프레이 등 특수 용기에 담긴 약들은 보건소 또는 주민센터 수거함에 버려야 합니다. 단 지자체마다 운영이 다르기에 확인해 보셔야 한다 합니다. 폐의약품 회수 전용 봉투를 자치구 소재 우체국에 보급 상시 비치. 한 번에 다 버리려면 역시 지자체나 보건소 약품 회수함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쓸쓸히 서있던 우체통이 하나 더 할 일이 생겼다니 빨간 우체통이 더 색이 빛나 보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